이틀째 이 여운에 좀 잠겨있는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덜했던 것 같습니다. 해보니까 좋더라. 영화보다 소설이 재미있는 케이스는 딱 이것이다. 안녕하세요. 한 달간의 독서를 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이번 달에는 읽은 순서대로 좀 소개를 할까 싶은데요. 이번 달 초에는 조금 바빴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타임킬링용 소설을 3권을 읽었습니다. 첫 번째는 명탐정의 제물이에요. 이 책은 딱 정통 추리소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건이 일어나고 그 트릭, 이제 범인이 어떻게 이것을 가능하게 했을까를 파헤쳐가는 과정이 들어있는데 반전이 한 3번? 4번 정도가 있어요. 그 반전을 하나하나 따라가면서 아, 그랬겠다 싶은 느낌이 듭니다. 이 트릭 자체는 괜찮은 편이에요. 재미있는 편인데 조금 아쉬울 수도 있는 점이 뭐냐면 이게 이러한 특수한 상황에서 이러한 특정한 특징을 가진 사람이어야만 가능한 일들이 몇 개가 있어요. 스포일을 할 수 없는데 거기에서 살짝 김샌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면 오, 이거 괜찮은데 재밌는데? 라고 인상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이 책은 실화 모티브에서 따온 그 소설이에요. 1970년대에 미국의 어느 사이비 종교에서 900명 이상이 한꺼번에 집단 자살을 했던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사건을 모티브로 삼아서 거기에 일본인 탐정이 가서 수사하는 그런 그 상상력에 가미된 이야기예요. 일단 그 사건 자체가 조금 워낙 독특하고 시선을 끄는 점이 있기도 하고 이야기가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라는 거를 따라가는 재미가 있으셔서 그냥 생각 없이 추리소설 읽고 싶다 하시면은 어떤 면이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면 재미있게 읽으실 법한 이야기였고요. 그리고 히가시노 게이고의 책을 2권 읽었습니다. 제가 그 북클럽으로 했었던 백조와 박쥐랑 그리고 꽤나 인기도 순위가 높은 희망의 끈을 읽었는데요. 저는 희망의 끈이 조금 더 재미가 없었습니다. 이 희망의 끈은 살인사건이 하나가 일어나는데 이 사람이 왜 죽어야 했는가를 파헤치다 보면 난임 부부의 이야기가 이제 섞여 있어가지고 어떤 인연을 이야기해주는 이야기인데요. 이게 좀 재미가 없었던 이유가 저는 특히나 히가시노 게이고는 이런 출생의 비밀에 관련된 통속적인 소재가 들어가면 좀 더 재미가 없게 느껴지더라고요. 이 부분에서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이 아, 좀 지저분한데? 라는 느낌이 들어서 좀 개운하지 못한 이야기라는 인상을 받았고, 백조와 박쥐는요, 이제 하나의 사건이 일어나고 피해자와 이제 가해자의 가족들이 각각 사건의 진상에 더 다가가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것도 이야기 자체는 나쁘지 않았고 여기서 아, 이런 메시지를 주고 싶었구나 하는 것도 명확했습니다만 사회파 미스터리라고 하죠. 이제 범죄를 다루면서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 이제 잘 보여주는 소설들인데 히가시노 게이고의 다른 사회파 미스터리가 조금 더 와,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네. 이런 건 생각도 못했겠다. 이걸 좀 더 첨예하게 파고들고 잘 보여줬다라는 인상을 받았고, 이 책은 조금 so so? 준수하다 정도의 인상을 받았습니다. 방황하는 칼날이나 편지가 조금 더 이런 사회파 미스터리라는 면에서는 더 훌륭한 책이 아니었나라는 인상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8월 초에 조금 바쁜 게 지나가고 나서는 그 역주행했으면 좋겠어로 소개를 드린 김애란 작가님의 두근두근 내 인생을 읽었습니다. 다들 왜 김애란 김애란 하는지 알겠다를 이제야 알게 된 <laughs> 감상을 줬는데요. 좀 이야기는 좀 뻔하죠. 사실 가족 간의 감동, 눈물을 짜낼 수밖에 없는 그런 소재와 이야기인데, 그래도 이건 꼭 진짜 책으로만 읽어야 하는 작가의 문체가 너무나 매력이 있어서 소설 읽는 재미가 뭔지를 보여주는, 영화보다 소설이 재미있는 케이스는 딱 이것이다 라는 느낌을 받게 해줬습니다. 많이들 읽어보셨을 것 같아요. 아니면 영화를 보셨을 수도 있고요. 근데 유명한 작품이니까 다들 반가워하실 것 같기도 하고, 저는 되게 뒤늦게 김애란 작가님을 처음 읽었다라는 부끄러운 이야기를 하게 되네요. 되게 감동적으로 잘 읽었던 책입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유독 가족에 대한 이야기, 그 책이 많은데 일부러 좀 골라서 읽은 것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내가 알게 된 모든 것이라는 에세이인데요. 처음에 이 책을 소개하셨던 그 출판사 담당자님이 H마트에서 울다와 비슷하다라는 그 이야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건 입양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근데 좀 뻔하지 않아서 좋았어요. 어떤 게 뻔하지 않은 거냐면, 입양한 사람이 이제 자기 이야기를 쓴다고 하면 왠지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한국인 친부모가 어떤 사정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입양을 보냈는데 잘 자라거나 혹은 자라는 과정에서 어떤 어려움을 느끼고 나중에 친부모를 찾아서 감동의 재회를 했다, 막 이런 건 너무 뻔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닌 거예요. 되게 솔직하게 쓰셨다는 거겠죠. 한국의 부모님도 처음부터 미국에 살고 계셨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기보다는 선택 중에 하나로 입양을 선택을 하셨던 거죠. 근데 되게 좋은 양부모님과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시아인이 적은 동네에서 받았던 인종차별이나 혹은 입양에 대해서 주변에서 놀리는 수군대는 시선이나 이런 것들이 자기 속마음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났고 어떻게 상처가 되었는지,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잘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가족을 찾아보고 싶은 마음은 왜 들었고, 그걸 찾는 중간에는 어떠한 일들이 있었고 어떠한 마음이 들었고, 외동으로 자랐는데 이제 자매가 하나 더 생긴 거거든요. 그리고 자기 자신도 자녀를 낳으면서 어떠한 감정들이 들었는지 되게 솔직하게 쓰셨습니다. 그래서 흥미로운 내용이었고, 이럴 수도 있겠구나 라면서 막 이렇게 막 표시하면서 읽었는데, 잘 쓰인 책인데 저에게는 한 방이 부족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입양이 되지 않았고 제가 인종차별을 겪은 적이 없고 제가 자녀를 낳아보지 않아서 그래서 여기에 조금 더 빠져들 수 있는 부분이 적었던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느껴보신 분이라면 조금 더 공감하면서 읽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이 책입니다. 제가 계속 협찬받은 책만 얘기하는 것 같겠지만 요 흐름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책하울을 8월 중순쯤에 올렸잖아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도서관에서 빌린 책이나 이렇게 협찬받은 책을 읽고 그 이후에 산 책들이 이제 나올 겁니다. 그리고 나와 퓨마의 나날들이라는 책을 읽었는데요. 어떤 이야기냐면 이제 번아웃이 와가지고 세계 여행을 다니다가 우연히 이제 볼리비아의 어떤 야생동물을 보호하는 곳에서 단기 봉사를 하게 됐는데 거기에서 동물과의 유대감이 깊어져서 결국 장기 봉사를 하고 지금은 자신의 전공인 그 미술과 이것을 연계한 일을 커리어를 쌓아나가고 있다라는 두터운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퓨마가 생각보다 조금 <laughs> 물량이 적어서 조금 아쉬웠고요. 볼리비아에서 이제 있었던 일들을 얘기하다 보니까 대화를 스페인어로 그대로 쓴 거예요. 그래서 조금 가독성이 떨어지는 느낌도 받기는 받았습니다만 흥미진진한 이야기였습니다. 이게 또 막 갑자기 동물과 너무 한 번에 막 첫눈에 사랑에 빠져서 막 정착했다 이러면 또 별로 믿음이 안 갔을 것 같은데 실제로 가서 처음에는 막 되게 위생적으로 조금 불결한 것 같고 동물들도 너무 낯설고 내가 여기서 잘 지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도 솔직하게 쓰여 있고 실제로 어느 단기간 있다가 잠깐 떠났다가 다시 오는 이야기가 또 들어있거든요. 그런 것도 되게 리얼하고 솔직한 마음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퓨마 말고도 되게 다양한 동물들이 나오고 이 뭐 화재가 발생한다거나 교통사고로 동물을 잃는 아픔 같은 것들도 나옵니다. 동물에 대한 책이라고 하면 보통 반려동물과의 깊은 유대감을 다룬 책들이 더 많았는데 이런 야생동물과 좀 가까워져가는 그런 것들이 좀 신기했고요. 어쨌든 사람 사는 이야기다 보니까 이 묘하게 뭉클하고 이 동물에 대한 그런 새로운 감정도 생긴 그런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재미있게 읽은 책이 이거예요. 이탈리아로 가는 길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사실 다른 테마로 찍은 영상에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더 내용이 궁금하시면 더보기에 그 링크 한번 달아놓을게요. 제가 글로 한번 정리해서 올릴 거고, 이 책은 꼭 얘기해야 될 게 제가 정치 관련된 책은 거의 올리지 않잖아요. 정치색이 없다고는 못하겠지만 어떤 사회적인 문제에 관심을 가져보자 라는 식으로 접근하시면 흥미롭게 읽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탈리아가 한국만큼이나 출생률이 낮은 나라라고 해요. 그 이유가 이제 한국과 비슷한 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도 이러한 문제점들이 계속해서 이어진다면 이탈리아처럼 될 수도 있다. 그 가운데서 한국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이제 경제적인 구조가 어떻게 변화를 하면서 사람들의 정치적인 이제 변화는 어떻게 이루어졌고, 그래서 딱 지금 시점에서 보자면 각 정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특성은 무엇이고 어떤 식으로 이탈을 했는지, 그 어떠한 연령대의 사람들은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등을 분석한 책입니다. 흥미로운 주제를 다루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책 읽었습니다. 가족각본, 선량한 차별주의자의 김지혜 교수님이 쓰신 책이라 되게 기대를 했는데 제가 기대를 굉장히 나오나? 굉장히 높이 해서 조금 아쉬운 면이 있었지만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가족 각본이라는 게 있어서, 그러니까 정상적이고 이상적인 가족은 이래야 해 라는 것이 한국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가진 생각이라서 가족에 관련된 문제들에서 이런 것들이 발목을 잡고 있지 않은가 하는 여러 가지 점들을 짚어보는 책입니다. 예를 들면 동성 결혼에 대한 시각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현모양처가 되는 것에 대해서 실제 교육과정에 이런 것들이 반영이 돼서 만들어졌던 것은 아닐까, 성 역할에 있어서 이제 차별이나 이런 것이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주제들이 들어있는데요. 제가 아쉽다고 한 거는 읽다 보면 이거 조금 중첩되는 건가 싶은 부분이 있기도 하고, 이야기의 테마가 총 7장인데 한 3, 4개 정도로 묶을 수도 있지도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족에 대해서 조금 더 대안적인 가족이라던가 좀 다른 이슈도 폭넓게 한번 담았으면 좋겠다라고 기대가 높아서 <laughs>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량한 차별주의자가 차별과 혐오 문제가 이제 딱 부상하고 있을 때 딱 나와가지고 읽으면서 되게 찔리는 부분이 너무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읽으면서 찔린다라는 부분은 저는 좀 상대적으로 덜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이 제가 겪고 있는 가족의 문제가 조금 더 폭이 좁아서였는지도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읽으셨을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 책은 사실 다 읽지는 못했는데 이게 좀 아쉬운 것 때문에 있었어요. 왜냐면 이 소재 자체는 재미있었거든요. 그 선량한 차별주의자를 읽으면서 느꼈던 뜨끔함이나 새로운 시각 같은 것들을 이제 말에 대한 걸로 보게 되는데 조금 페이지를 넘기기 어렵게 하는 요소가 두 가지가 있어요. 왜냐면 일단 일본 작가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루는 사례들이 일본의 이제 일들이라서 조금 그런 거리감이 느껴지기도 했고, 또 원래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말에 대한 거여서인지 이렇게 작은 따옴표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표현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게 좀 가독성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아쉬웠지만 이 말에 대한 것들은 이 소재 자체는 흥미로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째 아이를 읽었는데 이거는 조금 한 이틀째 이 여운에 좀 잠겨있는 것 같아요. 어떤 여운이냐면 너무 잘 쓴다 <laughs> 라는 건데, 제가 책하울에서 얘기 드리고 조금 빨리 읽은 편이죠. 일단 두께가 두껍지 않아서 금방 읽을 수 있었던 것도 있지만 이 문장도 되게 압도적이고 던지는 문제들도 괜찮더라고요. 이번 달에 가족에 대한 이슈들 좀 이렇게 읽어보고 싶어서 산 책이었는데, 와, 이 줄거리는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다섯째 아이가 문제라는 겁니다. 행복을 꿈꾸는 조금 보수적인 성향의 중산층 부부가 넷째 아이를 낳을 때까지는 너무너무 행복한 거죠. 막 아버지가, 돈 많은 아버지가 돈도 지원해줘. 이제 헌신적인 어머니가 애도 봐줘. 근데 다섯째 아이가 태어나니까 이 다섯째 아이가 너무 괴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얘를 우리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살 수 있을까라는 자신도 없고, 실제로 이 아이가 보여주는 폭력적인 성향 때문에 잘 사회화가 되지도 못합니다. 이런 아이를 가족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누군가의 책임으로 물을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을 던져주는 책이었습니다. 1988년인가에 나왔던 책이라고 소개가 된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이제 그려내는 현대인들의 모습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이 2023년의 지금과도 아주 많이 다르지는 않아서 그런 면에서 좀 흥미롭게 더 읽었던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추천할 만한 책이에요. 서스펜스도 있고요. 그리고 그 와중에 와, 근데 이 사람 너무 답답하고 짜증난다. 근데 이게 진짜 사실 그런 걸까? 사람이 이래도 되는 걸까? 라는 질문을 다시 한번 역으로 스스로에게 그 감정에 대한 것들을 물어보면 되게 재미있는 독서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달 독서는 여기까지였고요. 사실 제가 이런 테마별로 뭘 읽어야지라고 목표를 세웠다고도 잘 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왜냐면 서점에 갔는데 뭐가 좋아 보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새로 신간 보내주셔서 받았는데 너무 재밌거나 하면은 계획했던 대로 다 못 읽거든요. 근데 이번 달에는 유일하게 계획했던 테마에 맞는 책을 좀 필요한 만큼 읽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좀 이렇게 테마에 맞게 목표를 세우고 책을 좀 읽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비슷한 주제를 한 달 안에 여러 권의 책을 통해서 만나다 보니까 생각이 조금 더 넓어지고 이제 기억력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다른 지식과 이제 새롭게 가공된 콘텐츠를 보니까 그게 조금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 좋은 걸 알면서도 못하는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비슷한 테마의 책들을 한 번에 몰아서 읽는 것이었는데 확실히 해보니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재밌다더라, 좋다더라, 요즘 유행한다더라 라는 책들도 많이 읽으시겠지만 좀 내가 흥미가 가는 것들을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하고 계셨겠지만 저는 처음 해보니까 좋았다, <laughs> 해보니까 좋더라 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게 8월 말인데도 아직 조금 덥네요. 에어컨 끄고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땀이 막 이렇게 <laughs> 여기저기 나는데 아마 다음 달 월간 독서 정리에서는 조금 한결 시원한 그 기온 아래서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여름 잘 보내셨기를 바라고요. 이제 독서의 계절 가을이 곧 다가오겠죠. 다음 달에도 재미있는 책으로 들고 오겠습니다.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자주 만납시다. 안녕!